안쪽에서 올라오는 그 수분광이 미쳤는데 살짝만 제가 떼서 보여드릴게요. 오브리에 패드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퀄리브를 대표하는 제품이잖아요.
네, 맞아요.
어, 좋아요.
설명을 드려볼게요. 일단 저자극 테스트 완료했기 때문에 누구든지 편안한 사용감으로 사용이 가능하시고 비피엘 컴플렉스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아시는 그 각질 케어 성분이에요.
응? 어? 어.
바하, 파하, 라하 이 세 가지 성분이 최적의 배합으로 이퀄리브만의 배합비로 들어가서 매일매일 데일리 케어로 각질 케어가 가능하기 때문에 별도의 각질 제거를 하지 않으셔도 피부의 각질 케어가 충분히 가능하시고요.
응. 라하. 응.
그리고 일반적인 패드라고 하면 닦아내기 바빠요.
맞아요. 응.
근데 이 제품은 굉장히 얇아서 팩으로 사용하시는 고객님들이 훨씬 더 많거든요.
어, 맞아요. 어. 맞아요. 이 제품은 볼 위에다 싹 얹어주시고 그 상태로 여러분들이 아침에 그냥 내가 머리를 말리시던 따로 양치를 하시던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얹어두신 후에 싹 이렇게 밀착시키고 내가 할 일 막 하다가 싹 떼어내주시잖아요. 막 안쪽에서 올라오는 그 수분광이 미쳤는데 살짝만 제가 떼서 보여드릴게요. <gasps> 이렇게.
탄성이 탄성이.